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국민은행 뉴스입니다. 부동산 정보와 금융을 결합한 신개념의 부동산 플랫폼인 케이비부동산이 지난 이십이일 인터넷과 모바일로 동시 출시됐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김병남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케이비부동산 플랫폼은 부동산의 강점이 있는 케이비국민은행의 부동산 데이터와 금융을 하나의 플랫폼에 담아 매물 검색부터 관련 금융까지 있는 원스톱 서비스입니다. 케이비국민은행 홈페이지 내 케이비부동산 앱과 모바일 케이비부동산 앱, 모바일 웹 등의 채널을 통해 이용할 수 있으며 개방형 플랫폼이기 때문에 모든 고객이 로그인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비부동산 플랫폼은 쉽고 간편한 상세 검색 기능을 통해 내게 딱 맞는 부동산 매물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심플한 화면 구성으로 정보 검색이 쉽고 원하는 조건의 매물과 시세, 분양 정보 등도 알림 서비스를 통해 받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내게 딱 맞는 금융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플랫폼 내에서 직접 대출 신청이 가능하고 대출 가능 금액과 대출 금리를 알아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매월 납입해야 하는 원리금도 계산해 볼 수 있어 대출 상환 계획도 체계적으로 세울 수 있습니다. 또한 단 한 번의 클릭으로 전화 상담도 가능하고 보다 자세한 상담이 필요한 경우 영업점과 연계한 대면 상담을 할 수도 있습니다. 케이비부동산 플랫폼에는 부동산 중개업소를 위한 전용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용관은 부동산 관련 정보를 무료로 제공하고 매물 등록은 물론 배너 광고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고객님들의 편리성에 최대의 중점을 두었습니다. 중개업소 사장님들도 매물 등록이나 중개업소 홍보에 충분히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영업점에서도 매물 정보 등을 활용해서 마케팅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한편 케이비부동산 전면 개편 기념 이벤트로 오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케이비부동산 이용 고객이 부동산 담보대출 또는 전세자금 대출을 신청할 경우 영 점 일 퍼센트의 금리 우대 혜택을 제공합니다. 케이비엔 뉴스 김병남입니다.
손바닥 정맥으로 본인 인증을 하고 바이오 정보만을 통해 창구 거래와 자동화 기기, 대여금고 이용이 가능한 바이오 인증 서비스가 시행됩니다. 바이오 인증 서비스는 은행 창구에서 손바닥 정맥 정보를 등록하면 자동화 기기와 창구에서 간편하게 예금 거래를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일 단계로 오는 삼십 일부터는 오십 개 영업점에서 자동화기기 일반 거래와 비밀번호 변경, 비밀번호 오류 횟수 해제, 사고 신고, 통장 재발행 등 일부 재신고 업무를 이용할 수 있고 향후 단계적으로 이용 영업점과 창구 거래 업무가 확대됩니다. 손바닥 정맥은 손바닥 표피 아래 핏줄을 이용하는 방식으로 사람마다 고유한 혈관 특성이 있어 위조가 어렵고 정맥이 복잡하게 교차하므로 지문이나 홍채 인증 대비 정확도와 보안성이 높습니다. 바이오 인증 서비스 시행으로 스마트 기기에 익숙하지 않아 인터넷 뱅킹과 스마트폰 뱅킹에 어려움을 겪었던 시니어 고객 등 디지털 소외층도 카드나 송장 없이 간편하게 은행을 이용할 수 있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이 고객과 함께하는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먼저 케이비 리브앤 락스타 콘서트와 연계한 락스타 블로그 이벤트가 실시됩니다. 락스타 블로그는 대학생 중심 이십 대 유스 고객과의 소통을 위해 운영하는 커뮤니케이션 채널로 오는 유월 이십육일까지의 이벤트 기간 중 락스타 블로그에 정회원 신규 가입하는 고객과 기존 정회원 가입자 중 친구 추천에 참여하고 피추천인이 정회원에 가입한 고객, 그리고 이벤트 소식을 본인 페이스북에 공유하고 댓글로 친구를 소환한 고객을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케이비 리브앤 락스타 콘서트 티켓 천육십 매를 증정합니다. 케이비 리브앤 락스타 콘서트는 오는 칠월 팔일 한양대 올림픽 체육관에서 열릴 예정이며 트와이스, 딘, 다이나믹 듀오 등 유명 가수들이 출연합니다. 한편 생활금융 플랫폼 리브 이백만 고객 달성 기념 행사도 진행됩니다. 오는 유월 이십일일까지 리브를 신규 가입하고 이용계좌를 등록한 고객 중 이백만 번째 가입 고객에게 갤럭시 에스에잇 기기를 경품으로 증정하고 이백만 이백 번째, 이백만 사백 번째 가입 고객 등에게는 고프로 액션캠을 증정합니다. 또한 행사 기간 중 리브앱에 신규 가입하거나 케이비 리브와 함께 매일매일 적금 상품에 가입하는 고객들에게는 추첨을 통해 케이비 리브앤 락스타 콘서트 티켓을 증정합니다. 부동산 정보부터 금융까지 원스톱으로 이용할 수 있는 케이비부동산 플랫폼 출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케이비국민은행의 삼십 년 노하우와 데이터가 축적된 케이비부동산 플랫폼과 함께 알짜 부동산 정보와 쉽고 간편한 금융 서비스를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KB국민은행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